네, 다시 22일째가 됐습니다. 오늘이 22일째네요. 네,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지 모르겠어요. 창세기 앞에서부터 쭉 이야기는 흘러가고 있다. 자, 지금 유월절을 지나 요셉의 유고를 다 가지고 출애굽했습니다. 그래서 이집트의 많은 사람들이 자기네들의 금, 은, 보화를 다 주면서 빨리 나가라, 너희 하나님이 이겼다. 그래서 많은 재물들을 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것이 당시에 전쟁을 하고 나서 이겼을 때 그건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해서 그 신이 더 이상 우리를 해꾸지를 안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 신에게 바쳐지는 성물입니다. 사실은 이집트 백성들이 보내주고 이제 나왔는데, 이제 문제는 그냥 그랬으면 되는데 아까운 거죠. 이 백성들을 내보내는 게. 그래서 뒤에서 계속 이집트 군대가 추적해 오는 상황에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는 이런 사건을 여러분들이 14장에서 읽으시면 됩니다. 14장에서. 그 다음에 여러분 아는 대로 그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고 난 다음 15장을 읽어야 되는데, 이런 게 도대체 왜 있나, 이런 노래가. 이게 승전가입니다. 승전가. 우리 광개토왕비 이런 거 아시죠? 전쟁을 해서 이겼을 때 비문을 세움으로써 그 역사적인 사건을 기념하는 내용들입니다. 또는 술사에게 이야기해서 이제 이 전쟁은 이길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을 받아냈을 때 비석에다가 이 전쟁은 이긴다, 신으로부터 우리가 승리의 예언을 받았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기록한 그런 비문도 노래로 되어 있습니다. 노래로. 그게 다 시예요. 그것처럼 이집트에서 출애굽한 다음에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고 난 다음에 완전한 승리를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전가처럼 역사 속에 기념하는 노래로, 이건 다 모세의 아이디어죠. 모세가 한 국가의 왕과 같은 존재이죠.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나 이 백성들을 이끌어가고 있는 모세가 당시의 국가적인 어떤 문화 요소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어떻게 그 승리를, 그 영광을 신에게 돌리는가 라고 하는 걸 다 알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, 찬양, 노래 가사, 승전가 이런 기념비적 기록을 15장에 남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미리암도 속옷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장면까지 읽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